송지은 박위, 전부 다 밝혔다. 대변 혼자서 처리? 마침표 마침표 마침표. 박위가 대변 처리와 관련해 솔직하게 답했다. 이날 박위는 자신의 마비와 관련된 질의응답을 진행했다. 소변은 마려워서 싸는 거냐? 시간 맞춰서 의무적으로 싸는 거냐는 질문을 받자 박위는 이거 좋은 질문이라고 운을 뗐다. 그는 저는 정말 다행히도 요의를 느낀다. 소변이 마려운 감각이 있다. 그 감각이 다치기 전에 느꼈던 소변 마려운 감각이랑은 다르다고 전했다. 송지은이 어떤 식으로 느껴지냐고 묻자 박위는 표현이 안 된다. 옛날에는 소름이 돋는 느낌이 있었다. 지금은 소름 돋지도 않고 방광 어딘가에서 좀 마렵다는 느낌이 온다고 답했다. 대변은 혼자서 처리 가능하냐는 질문에 박위는 이것도 다들 궁금해 하신다고 말했고 송지은 역시 많이 궁금해 하시더라고 공감했다. 그는 가능하다. 대신 도구가 조금 필요하다. 좌약, 좌약젤, 일회용 장갑이 있으면 만사형통라며 다치고 1년 반에서 2년 동안은 누군가가 무조건 도와줬어야 된다고 밝혔다.